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삼성전자. 저는 오늘 이걸 바로 아름다운 조정, 뭐 조정도 아니죠. 뭐 거의 보합인데 아름다운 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옆으로 횡보하면서 예, 5일선과의 이격을 예, 좁히는 아주 바람직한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하나 보여드릴 거, 지금 이렇게 어제 오늘 또 조정받으면 또 아리까리 하신 분들이 계세요. 다는 아니지만 또 아리까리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명확하게 짚어드리고, 예, 그리고 오늘 좋은 소식까지 같이 여러분들에게 곁들여서 요 시간 아주 알차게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요 차트, 예, 요 차트 이게 코스피, 대한민국 코스피의 연봉입니다. 월봉도 아니고 연봉입니다. 이 봉 하나 하나가 1년입니다. 여러분, 거의 제가 지금 20년간의 코스피 연봉을 보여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자, 올해 음봉 길게 났죠. 여러분 이게 제가 아무리 기술적 분석이고 차트라고 해도 이렇게 맞출 수 있다는 게, 자, 보시면 예, 10년봉에 부딪혀 가지고 밑에서 살짝 밑꼬리가 났죠. 정말 이게 여러분 이게 일부러 이렇게 맞추려고 해도 힘든데 참 신기한 게 이렇게 딱 10년봉에 가서 지지받고 올라갔다. 지금 보시면 거의 20년 동안 코스피가, 예, 20년 동안 코스피가 10년봉에서는 거의 지지받고 다 상승했다. 한 번도 10년봉을 깨지 않았어요. 거의 20년 동안 10년봉을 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께 말씀을 좀 10년봉이 뭡니까? 예, 남색, 진한 남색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예, 10년봉을 안 깨고 올라왔다. 자, 그리고 제가 뭐 요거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뭐 요것도 물론 있지만 여러분 보시면 자, 요거 두 개 보이십니까? 예, 장대 음봉이 난 거, 예, 10년봉까지 가서 조정받고 장대 음봉 크게 맞고 난 다음에 보시면 장대 음봉 맞고 어떻습니까? 2년간 양봉, 장대 음봉 맞고 두 번째 것도 예, 이 정도 장대 10년봉에 부딪혀서 장대 음봉 맞고, 이건 3년간 양봉이죠. 2년 아니면 최소한 3년 정도의 양봉이 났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올해도 지금 장대 음봉이 났으니까 물론 올해 이 5년선, 지금 5년이 이 5년선이 보니까 거의 한 2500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2500포인트 달면서 밑꼬리 달면서 5년선 위로 올라올 것 같은데, 자, 올해 이렇게 마감 짓고 내년에 양봉을 날 가능성이, 내후년까지 양봉을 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기술적으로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위치 삼성전자가 안 가면 이렇게 올라갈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 양봉 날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꼭 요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이게 삼성전자의 지금 현재 위치입니다. 자, 코스피를 보면서 우리가 삼성전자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무조건 홀딩해야 되는 이유, 내년이나 내후년까지는 최소한 무조건 홀딩해야 되는 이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지금은 파는 구간이 아니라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조건 홀딩해서 들고 가야 되는 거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일주일 전에 요 소식을 블룸버그에서 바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약 한 일주일 전에 SK 하이닉스가 여러분 한 25% 정도 지금 투자를 많이 줄인다고 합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 또 SK 하이닉스 측에서는 뭐 이렇게 뭐 계획된 거 없다, 확실하지 않다. 제가 요 소식을 보신 분도 계실 거고 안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일주일 전에 제가 요 소식을 블룸버그에서 나온 속보입니다 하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자, 이제 우리나라 언론에서 자, 이렇게 뉴스가 뜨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자, SK 하이닉스 청주 공장 증설 보류, 신규 투자 계획 제동. 이제 한 일주일 뒤에 와서야 SK 하이닉스가 시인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때까지만 해도 계획된 거 없다, 아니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뉴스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왜 저는 답답한 게 왜 외신이 더 빠르냐 이거예요. 외신이 왜 일주일이나 빠르냐 이거예요. 왜 국내 소식인데 정말 답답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주일 전에 이 소식을 전해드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자, 제가 방금 연봉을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주식이라는 것은 특히 반도체 쪽 섹터는 지금 하반기까지 반도체 시장 상당히 안 좋을 겁니다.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주가의 저점은 언제냐면, 우리 이제 신규 투자 안 해. 우리 이제 반도체 업황이 부진하니까 이제 증설 안 할 거야. 그때가 주가의 바닥이었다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제가 강력하게 이연사 외치는 바입니다. 예, 제가 뭐 초등학교 때 웅변학원은 안 다녔지만 제가 분명하게 삼성전자 유튜버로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항상 그래 왔으니까. 항상 신규 증설 투자 감소한다, 안 한다 할 때가 앞으로 3개월, 6개월 후에는 뭐 미래는 좀 많이 어두울 때, 그때 투자 안 한다고 할 때 그때가 바로 바닥이었다. 항상 그래 왔다라는 거. 예, 지금 SK하이닉스는 이사회를 열어서 청주 공장 증설 안건을 의결하려고 했으나 논의 끝에 결국 최종 결정 보류했다. 지금 이사회에서 요 내용이 이미 블룸버그에서는 이렇게 될 걸 미리 알고 있었다는 게 저는 참 신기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최태원 SK그룹 회장이 얼마 전에 고환율, 고물가 등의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기존에 세운 투자 계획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다. 좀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세웠던 투자 계획은 당연히 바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SK하이닉스가 당초에 청주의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 부지에 약 4조 3천억 원을 투자를 해서 신규 반도체 공장을 증설할 계획을 이었는데, 향후 2, 3년, 지금 향후 2, 3년 동안에 글로벌 시장에서 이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이제 지속해서 늘 것에 대해서 이게 어차피 수요가 계속 늘잖아요. 그래서 SK하이닉스에서 앞으로 2, 3년 동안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니까 그것에 대비해서 클린룸, 먼지하고 세균이 없는 생산시설을 클린룸이라 그럽니다. 클린룸을 미리 확보해 놓겠다고 계획을 지어 놓은 거예요. 언제든지 그 설비만 놓고 장비만 놓으면 언제든지 라인을 깔 수 있게끔 수요에 맞춰서 이걸 하려고 했는데, 이 당초 계획대로라면 내년 초에 이 클린룸을 착공을 해서 2025년에는 완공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을 이사회의 보류 결정에 따라 착공이 이제 연기됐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에 좋은 뭐 수요가 좋은 슈퍼 사이클이 오면 이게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수요는 계속 늘어나니까 이제 그걸 항상 겪어왔기 때문에 주가는 이런 계획, 이런 보류, 공장 증설 취소 보류 뉴스가 나오면 그때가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세계 경기가 빠르게 얼어붙으면서 반도체 업황 전망이 불투명해지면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를 계속 뭐 계획, 보류, 결정이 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항상 그래왔어요. 항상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보류했다가 갑자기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SK하이닉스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설비 투자 계획도 조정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중요한 것은 내년 자본지출 25% 가량 줄이는 것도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데 SK 하이닉스만 그렇냐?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역시 이거하고 똑같진 않지만 거의 비슷한 규모로 투자를 줄이는 계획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전자는 지금 최근에 보니까 이미지 센서 같은 경우에 지금 스마트폰이 안 팔리다 보니까 이미지 센서도 좀 줄이는 거 계획이 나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 주가는 바닥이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